안녕하세요. 오늘은 평범하게 해먹을 수 있는, 그렇지만 쉽게 도전이 안 되는 그런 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갈비예요. 쪽갈비인데요. 두 대씩 엄청 크게 썰었어요. 그리고 감자 보세요. 감자 요즘 그냥 쪄먹어도 맛있잖아요. 그래서 이 감자를 가지고 찜을 한번 해보려고요. 먼저 야채를 썰어서 밑에 깔겠습니다. 갈거나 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크게 썰어가지고 넣을 거예요. 야채를 밑에 깔고요. 그다음에 사과도 그냥 이렇게 썰어서 깔 거예요. 재워놓거나 하지 않고요. 그냥 이렇게 끓이다 보면은 이 야채들이 다 으깨져요. 불에 의해서. 이렇게 한 다음에 그다음에 마늘도 그냥 통마늘 집어넣을 겁니다. 이렇게 넣으시고요. 이후에 딱 감자도 그냥 하나씩 이렇게. 감자는 한 사람 앞에 한 개 반은 드시겠죠? 너무 크니까 반 자르고요. 그 위에다가 고기를 올리겠습니다.
아, 솥을 좀 큰 거를 준비해야 될까 봐요. 늘 솥이 부족해요. 솥이 작아요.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재워놓거나 하지 않고요. 그냥 간장이에요. 음, 집에 있는 진간장 있잖아요. 그 진간장 한 백 밀리리터 정도. 그 다음에 설탕 두 숟갈 정도. 후춧가루, 조청이요. 조청은 한 다섯 수저 정도 돼요. 그냥 이렇게 하시면은 어, 저렇게 하면 무슨 맛이 있을까 하는데 이게 끓으면서 양념이 다 배어 들어가요. 이제 이렇게 해서 불을 그냥 켜시면 돼요. 엄청 쉽죠? 이렇게 해서 한 삼십 분 가열하면 아주 감자도 고기도 아주 잘 익어요. 삼십 분이 됐어요. 감자가요, 이렇게 주먹만한 게 다 익었어요. 이렇게 쏙쏙 들어가죠? 정말 맛있겠네요. 여기에다가 갈비도요. 음, 갈비 냄새가 항상 참 좋네요. <laughs> 이거 좀 보세요. 갈비 잘 익었어요. 조금만 졸여서 이제 먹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조금 더 졸여 보겠습니다. 파는 좀 넣어야죠. 그래도 파를 그냥 이렇게 또 굵직굵직하게 썰어서 넣을 거예요. 와, 오늘은 제가 맛보지 않을게요. 맛보면은 혼날 것 같아요. 혼자 맨날 먹는다고. 그러잖아도 뚱뚱해서 이렇게 걱정인데. 보세요. 감자가 익어가지고 아주 이렇게 속살이 뽀해요. 여기다가 간장을 이렇게 쳐서 드시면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. 이따가 살짝 먹을 거예요.
네.
고맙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시간 되시고, 음, 주말이잖아요. 이렇게 쪽갈비를 이용해서 감자도 밭에서 금세 캐온 거라 얼마나 맛있는지 몰라요. 이렇게 해서 드시면 참 행복한 시간 되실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